테드 번디에 관한 열 가지 소름 끼치는 사실. 테드 번디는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에서 악명 높은 연쇄살인자로 인간의 잔혹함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매력과 지능 뒤에는 젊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끈질긴 포식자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 notorious serial killer에 대한 잘 알려지지 않은 소름 끼치는 사실들입니다. 번디는 자살 예방 핫라인에서 일한 적이 있다. 테드 번디는 워싱턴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전공하며 시애틀의 자살위기센터에서 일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앤 루렌 룰이라는 작가와 만나게 되며 그녀는 그의 전기를 저술하게 됩니다. 번디는 이 직업에서 매우 능숙했으며 많은 생명을 구했다고 전해집니다. 테드 번디는 재판 중 결혼했다. 플로리다의 법에 따르면 법정에서의 재한은 판사가 참석하는 합법적 결혼으로 간주됩니다. 번디는 자신의 재판 중에 증인인 캐롤 앤 분과 결혼했습니다. 그들은 딸 로즈 번디를 두었습니다. 테드 번디는 자신의 변호사였다. 번디는 변호사가 되기를 꿈꿨지만 법대에 입학한 후 일 년 만에 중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변호사 역할을 하며 변호사들과 함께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테드 번디는 두 번 탈출했다. 그는 법정에서 자신의 변호사 역할을 하면서 수갑이나 발목 족쇄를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탈출에서는 도서관에 가겠다고 요청한 후 창문을 열고 뛰어내렸습니다. 두 번째 탈출은 콜로라도에서 불안정한 조명을 이용해 천장을 뚫고 탈출했습니다. 테드 번디는 사이코패스였다. 테드 번디는 사이코패스 체크리스트에서 사십 점 만점에 삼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매우 높은 수준의 사이코패스적 특성을 가지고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피해자들의 외모는 유사한 특징을 지녔다. 번디의 피해자들은 모두 비슷한 외모를 가졌습니다. 그들은 젊고 아름다운 백인 대학생들이었으며 긴 머리를 중간 가르마로 나누고 있었습니다. 테드 번디는 여러 가지 얼굴을 가졌다. 그가 오랫동안 체포되지 않았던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외모가 사진마다 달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수염과 헤어스타일을 자주 바꾸어 범인 식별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테드 번디는 피해자의 폴라로이드 사진을 소유하고 있었다. 경찰에 구금되었을 때 그의 집에서 피해자들의 폴라로이드 사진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후 이 사진들을 모두 파괴했다고 전했습니다. 번디의 폭스바겐 비틀은 박물관에 있다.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형 폭스바겐 비틀을 소유하고 있었고 이 차를 사용해 여성들을 유인했습니다. 현재 이 차는 알카트라즈 동부범죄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번디는 여러 차례 신고되었지만 경찰이 믿지 않았다. 테드 번디는 여러 차례 범죄 용의자로 신고되었지만 경찰은 그가 법대 학생이었고 성인 범죄 기록이 없다는 이유로 믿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테드 번디의 복잡한 성격과 그가 저지른 범죄의 본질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